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오늘 우리 같이 볼 지문은 고이 모의고사 이천십팔 학년도 십일월 모의고사였고 무관한 문장 묻는 거였죠. 무관한 문장 그렇게 어려운 유형 아니긴 한데 헷갈리면 안 되는 거. 여기서 문제 확인하시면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라고 해서 흐름을 쭉 따라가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이거 흐름 묻는 거 아니고 정확히는 주제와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주제가 뭔지 머릿속에 있어야 돼. 그럼 주제 확인하면서 갈게요. 제일 처음 보니까 소재 딱 나오네. 휘게라 불리는 게 있는데 이게 뭔지 알려주고 있죠. 동격. 휘게는 용어야. 무슨 용어? Danish에서 온 그런 용어고요. 그것이 근데 both A and B 명사도 가능하고 동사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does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대. 바로 직접적인 번역은 불가능해. 뭘로? 영어와 똑같은 말이 있는 건 아니래. 휘게 뭔지 알려준 다음에 계속 가보니까 근데 가장 유사한 단어가 있긴 해. 영어에서 가장 유사한 것은 바로 coziness. 안락함과는 거의 유사한 정도래. 똑같은 거 아니야. 가장 유사한 느낌이야. 유사한데 하지만 그것이 does not really do it justice. 그냥 해석하면 뜻이 뭐가 돼? 그것을 정당하게 해주는 거 아니니까 약간 의역을 하면은 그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니다. 그 뜻입니다. 다시 이따 물어볼게요. 이거. Do 목적어 justice라고 하면은 이 목적어를 제대로 보여주다. 그 뜻이고 완전히 정확히 표현하고 있는 건 아니래. 머릿속에 있는 거는 주제, 휘게가 뭔지 알려주고 있는데 그 휘게는 안락함과 유사하지만 약간 차이가 있어 까지 나왔죠. 계속 가보니까 while 휘게라는 것이 is centered around 중심으로 해. 뭐를? 안락한 활동을 중심으로 하긴 해. 그렇긴 하지만은 그것이 또한 포함하죠. 뭐를 포함한다? 정신적인 상태. 어떤 상태? 행복과 그리고 togetherness 모두 함께 있는 것 이런 것까지 포함한대. 머릿속에 남아야 되는 거는 휘게는 안락함도 있고 두 번째로 행복도 있고 그 다음 모두 함께 연결되어 있는 느낌도 있대. 이게 휘게였고요. 이제 이 번 가서 보니까 그것은 it's 가리키는 건 휘게 되겠죠. 휘게는 뜻 나와 있지만 반드시 외워두세요. 잘 나옵니다. Holistic, 전체론적인 접근이야. 뭐에 대한 접근? Deliberately, 고의적으로, 일부러 만드는 거죠. 친밀함도 만들고요. 연결도 만들고 그 다음 또 and warmth, 따뜻함도 만드는 거죠. 우리 스스로 그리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과 함께 그러한 연결, 친밀함, 따스함 만드는 게 바로 휘게래. 그럼 계속해서 뭐에 대한 이야기? 휘게에 대한 정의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삼 번 보니까 우리가 휘게할 때 우리는 make a 의식적인 결정을 하는 거죠. To find joy, 찾기 위해서 즐거움을. 근데 어디에서? 단순한 것들에서. 또 휘게에 대한 정의 나왔고요. 사 번 보니까 근데 즐거움이야. 단순한 거에 대한 즐거움. 거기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죠. Such as 뭐와 같은 making 집에서 요리하는 거. 이런 거 같은 그 단순한 즐거움이 has been removed. 어떻게 되었대? 제거되었죠. 뭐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활동을 인식해. 뭘로써? As difficult, 어렵고 시간이 많이 소비되고 있는 걸로 여기기 때문에 이러한 단순한 거에 즐거움 찾는 것이 제거되고 있다. 얘는 뭔 얘기야? 앞에 나왔던 joy만 반복된 거지 휘게와 아무 상관이 없죠. 아이의 소재가 튀는 거였고 뭔가 이상한데 한번 느껴져야 되고 확실히 하기 위해서 그 다음 가서 보니까 for example 예시가 나왔죠. 그럼 만약에 사 번이 이 지문 내에 진짜 있는 말이었으면은 사 번 대한 예시가 나와야 돼. 사 번이 뭐였는데? 즐거움에 대한 그 활동들이 전부 다 제거되고 있죠. 그럼 제거된다는 말 나와야 되는데 예를 들어 확인해 보니까 촛불에 불 켜는 거, 또 친구들과 와인 먹는 거, 그 다음 또 or 뒤에 보니까 sprawling, 얘 뜻이 사지를 쭉 펴는 거야. 그래서 담요 위에 사지 쭉 펴고 누워있는 거죠. While having a 편안한 안락한 피크닉 하는 동안에 이런 것들, 뭐 친구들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이 can both be 휘게가 될 수 있다. 그럼 지금 오 번이 사 번 대한 예시인가요? 아니죠. 그럼 오 번은 뭐에 대한 예시야? 사 번을 잠깐 빼고 보니까 삼 번에 있던 휘게는 단순한 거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이다. 그것에 대한 예시가 바로 오 번에 있던 촛불 켜기, 그 다음 와인 친구랑 먹기, 또 소풍 가서 쭉 누워있기 이런 게 되겠죠. 답 그래서 사 번이구나. 쉽게 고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이 지문 여기까지 보고 잠깐 아까 물어본다 했었죠. 이거 do 목적어 justice 뜻이 뭐라고 했나요? 목적어를 제대로 표현하다, 보여주다 그 뜻인 거 한 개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